안녕하세요, 형씨티비입니다. 예, 반가워요. 오늘은 제 변화에 대해서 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의 <laughs> 지금 변화된 일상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아무리 생각해도 아, 변화에 있어서는 좋아하는 게 답이 아닌가 싶습니다. 변화를 좋아하는 방법을 제가 조금 소개를 시켜드리고, 제가 변화에 있어서 아, 나는 진짜 싫다 하시면 이 영상을 보지 말아주세요. 그 이유는 아, 사람들은 자꾸 바꾸려고 하죠. 그런데 바꿀 수 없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나 변화를 좋아하고 싶어. 변화 있는 게 참 좋은 인생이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제 이야기를 듣고, 난 변화되는 거 너무 싫고, 아, 변화는 나에게 너무 힘든 어, 그런 시간만 줄 뿐이야 하시는 분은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 한마디로 아, 성공하고 싶은 사람은 성공하는 어, 사람 이야기를 들어야 되고, 돈이 있고 싶은 사람은 아, 돈이 있는 사람 이야기를 들으면 되는 거고, 성공하기 싫은 사람은 아, 성공을 안 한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 되고, 돈이 어, 없길 바라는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과 이야기를 하면 되겠죠. 혹시 뭐 변화에 있어서 어, 나는 변화 있는 것을 받아들이고 싶은데 내가 너무 못 받아들여 싶으신 분에게 좀 <laughs> 말씀드릴 그런 이야기. 음, 저는 너무 변화를 좋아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변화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의 어, 이야기 한번 들어주세요. <laughs> 서론이 너무 길었네요. 아, 저는 어떤 식으로든 변화되는 것을 너무 좋아합니다. 아, 너무 정체되어 있는 것을 제가 좀 안 좋아해요. 그게 계속 계속 좋아. 예를 들어 뭐 내가 세계 일 등의 부자인데 내일도 일 등이고 뭐 죽을 때까지 세계 일 등의 부자야. 이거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니면은 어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뭐 인기 있는 사람이고 뭐 멋있는 사람이고 뭐 아무튼 너무 막 백 퍼센트 다 좋아. 근데 그 상황 자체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한마디로 좋게 좋게 흘러 계속 좋게 사는 것은 아, 너무 시간이 아깝다. 다양한 인생을 살지 못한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그래서 좀 다양하게 좀 살아보고 싶다. 이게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 혹시 뭐 변화에 있어서 내가 못 견뎌. 어, 난 변화를 받아들이고 싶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어, 생각을 어, 다양하게 좀 어, 살면 좋겠다라고 생각의 전환, 이걸 하시면 좋아요. 그 다양하게라고 하는 것 사례를 드려, 들어볼게요. 뭐 처녀에서 아줌마가 되고 애기 낳고 할머니가 되고 이거 변화 계속 있지 않습니까? 다양한 인생 아니에요? <laughs> 처녀라고 하는 것은 애기였었던 때가 있었고 결국 뭐 할머니가 되고 얼- 얼마나 다양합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뭐 청소년이었다가 뭐 <laughs> 할아버지가 되고 뭐 똑같아. 뭐 그런 어? 너무 다양하잖아요. 이것을 그냥 받아들인 거죠. 저는 참 많이 잘 받아들이는 편이죠. 이런 어, 신분에 혹은 호칭에 이런 것들 참 많이 받아들입니다. 저기 뭐 제가 좋아하는 나의 호, 나를 부르는 호칭은 아저씨라는 호칭을 되게 좋아해요. 그러니까 제가 들어봤던 혹스, 어, 호칭의 대부분이 아, 학생이었어요. 학생. 학생이 끝났는데도 학생이라고 하더라고. 뭐 삼십 대 초반까지 학생이라고 막 맨 마지막 중반까지 삼십 대 중반까지 학생 뭐 이래. 그리고 다른 호칭을 듣고 싶었던 거죠. 아저씨, 오, 되게 좋다. 그러니까 뭐 많은 사람들이 어, 학생과 아저씨는 아저씨 싫은 거 아니냐 그런 게 뭐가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견디고 어떻게 살아? 할아버지가 돼서 어떻게 살 거야? 나는 할아버지란 말을 아직은 못 들어봤지만 <laughs> 나중에 듣고 싶어요. 현재 아저씨 이 호칭 되게 좋아해요. 너무 많은 어, 학생이라는 말. <laughs> 아우, 어, 난 좀 새로운 말을 듣고 싶었어. 지금 아, 제가 일하는 음, 곳의 환경이 너무나 많이 좀 달라졌는데 전 화, 어, 환영을 합니다. 그리고 나의 역할, 내가 하는 일도 좀 추가가 되고 좀 달라졌는데 너무나 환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사람들의 마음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너무 많이 달라져 있어요. 내가 어, 그동안 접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파란색이면 지금 뭐 노란색으로 바뀌어 있고 뭐 이런 게 있어서 아, 그 변화에 있어서 전 되게 좋아합니다. 어, 제가 좀 약간 꺼리는 것은 너 왜 뭐 변하니? 사랑이 변하니? 씨에프 이런 것들 좀 제가 꺼려요. 변하는 거죠.
사랑이 변하는데 내가 현재 예를 들어 너무 좋아. 어떤 사람, 사람이 너무 좋아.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혹은 뭐 이렇게 그 뭐 사람들 간의 뭐 어떤 관계, 좋은 관계도 사랑이라고 얘기할 때가 있죠. 뭐 엄마와 자식 간에, 뭐 아니면 뭐 아버지와 자식 간에 뭐, 뭐 여러 가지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안 변할 수가 있어요? <laughs> 나는 그거부터 진짜 이해할 수가 없더라고. 그러니까 나의 고정관념이기도 해요. 사랑은 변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게 고정관념 아닌 것 같지만 사실은 고정관념이기도 해요. 사랑, 뭐 사람도 변하고 사랑도 변해야지, 이거는 고정관념이고, 안 변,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좀 싫어하는 게 사람과 사랑이 아, 안 변해야 되는데 변하니까 스트레스 받더라고. 근데 나는 좀 반대죠. 안 변하는 게 나는 신기해. 뭐 수많은 사람들이 다 변하잖아. 그럼 그게 변하는 게 일, 일반적인 거 아닌가요? <laughs> 일단 저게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 변화에 있어서 어, 내가 받아들이고 싶은데 못 받아들인다. 그러니까 뭐 많은 사람들의 이거 하고 싶은데 나, 내가 못해서 스트레스 받는다. 그거에 있어서 어, 변화를 좋아하는 방법을 모르신다면 본인 인생을 어, 나는 다양하게 살고 싶어 부터 바꿔요. 나는 사실 그게 모순인 거예요. 나는 내 뭐 건강이나 내 마음이나 어, 여러 가지 상황, 뭐 내가 뭐 먹는 음식이라든지 거주하는 거라든지 내가 만난 사람이라든지 다 변하고 바뀌는데 나는 지금 환상을 쫓고 있는 거야. 안 바뀔 거라고. 계속 내 앞에 있는 저 친구가 계속 쉰 살일 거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내년 되면 쉰한 살이 되는 거잖아. 그리고 나는 계속 이렇게 젊을 거라고 착각을 해요. 영원히 젊을 거라고, 젊었을 때는. 근데 다양하게 한번 살아보면 어때요? 애기였다가 젊었다가 늙었다가 죽는 게 인생이에요. 죽음에 대해 너무 사람들이 잘 모르나 봐. 그게 그냥 수순이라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얘기하는 이 순간까지 내가 얼마나 달라졌어. 그것을 확대를 시켜서 이 세상은 다 달라지는구나. 사람도 다 달라지는 거고. 거기에 있어서 실망하지 말아요. 실망을 하는 사람들은 본인이 착각한 거야. 달라지지 않을 거라고.
자, 그러면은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 달라지는 인생을 살고 싶고 좀 이렇게 다양하게 살고 싶다라고 받아들이면 내가 그런 마음이니까 다른 사람이 달라지거나, 어, 다른 사람이 바뀌어도 당황을 하지 않아요. 당황을 하지 않는다가 참 중요합니다. 어떻게 달라져도 좋, 내 고정관념상에 좋게, 내 고정관념상에, 어, 나쁘게 달라지더라도 당황을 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현상이구나. 우리 관계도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 반복이죠. 나빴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참 좋아. 좋아질 가능성이 있어. 그리고 좋은 거는 또 나빠질 가능성이 있죠. 다 양면이 있는 거죠. 자, 저기 뭐야, 변화되는 이 세상, 변화되는 본인들 잘 받아들이는 여러분이 돼서 이렇게 변화되는 그것들에 대해서, 어, 실망하지 말고 스트레스 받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